오늘은 스텔라 아르투아의 팝업 매장인 프리츠 아르투아를 다녀왔습니다. 위치는 한강진역에 있고요. 지하철 출구에서 그리 멀지 않기 때문에 쉽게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팝업 스토어인 만큼 이벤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스텔라 아르투아와 프리츠 그 두 개의 로고를 적절하게 활용을 해서 가게를 꾸며놨더라고요. 어, 전반적으로 레드와 그레이를 기반으로 해서 꾸며진 가게 내부는 정말 깔끔하고 인상적이었습니다. 카페 같은 느낌도 들어요. 메뉴 구성입니다. 감자튀김 프리츠 백팔십 그램에 소스 두 개를 택할 수 있거든요. 기본으로 프리츠 아르투아 소스는 제공이 돼요. 그래서 저희는, 어, 제가 좋아하는 아이올리 소스하고요. 그 다음에 평이 너무나 좋았던 딥 트러플 소스를 두 개 추가해서 주문을 했습니다. 다음은 프리츠 백팔십 그램에 위에 토핑이 올라가 있는 메뉴인데요. 이거는 pulled pork 그리고 치즈 소스 메뉴를 주문해 보았습니다. 다음은 사이드 메뉴인데요. 어, 별로 좀 특별할 게 없어 보였는데 양송이 버섯튀김이 있더라고요. 얘는 맛이 좀 궁금해서 주문을 함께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메뉴가 나왔습니다. 아이올리 소스하고요. 그 다음에 프리츠 아르투아 소스, 그 다음에 딥 트러플 소스, 그 다음에 이렇게 감자튀김이 함께 나오게 되는데요. 어, 생감자를 두툼하게 썰어가지고 튀기다 보니까 질감이나 바삭함이 너무나 좋아요. 이날 앉은 자리는 창가 자리였는데 창밖의 풍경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다음으론 양송이 튀김이 나왔는데요. 어, 이거 맥주 안주로 너무 맛있더라고요. 어떤 메뉴일지 궁금해서 시킨 거였는데 보니까 양송이 하나를 그냥 통째로 튀긴 거고요. 그 양송이 질감이랑 튀김옷 질감이 너무 잘 어울리는 메뉴였습니다. 다음은 pulled pork와 치즈 소스를 올린 프리츠입니다. 어, 옆에는 사워크림 소스가 같이 나오게 돼요. 어, 담백하게 조리된 돼지고기랑 거기에 살짝 좀 짭조름한 치즈 소스가 올라가서 밸런스가 너무나 좋은 메뉴였습니다. 뭔가 점심때 맥주 한 잔 간단히 하면서 점심 때우고 싶을 때 주문하면 너무 좋을 메뉴일 것 같아요. 저희는 트러플 소스가 너무 맛있어서, 어, 추가 금액을 내고 한 번 더 주문을 해서 먹었습니다. 감튀도 맥주도 너무 맛있는데 아무래도 토핑 소스가 맛있다 보니까 다 먹고 나니까 저희 토핑 소스가 저만큼이나 쌓여 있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양송이 튀김이랑 먹으려고 시킨 지미추리 소스입니다. 나가는 길에는요, 다양한 기념품들이 판매가 되고 있어요. 스텔라 아르투아 로고가 들어간 이런 조리기구부터요. 그리고 도마도 판매하고 있는데요. 어, 보니까 품질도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하지만 가장 탐났던 건 바로 이 스텔라 아르투아 글라스들인데요. 어, 인터넷으로도 판매하고 있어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냥 맥주잔인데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정말 유럽 느낌 나는 그런 노천 카페에서 맥주 한잔 하면서 느긋한 낮 시간을 보내고 싶을 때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그런 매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